자, 시청자분과 함께하는 사이퍼입니다. 우리 암세포군. 오래간만에 온 암세포군. 고멤이죠. 둘이, 둘이 이인파. 나머지 다 매칭이지. 이겨야 될 텐데. 어, 뭐야, 이거. 어, 저 도일 왜 저래. 나 가운데로 가야 돼.
그랑 활람의 은총.
아, 무서울 것까지는 없고. <laughs> 좀 롤 같아요. 진행 방식은 롤 같은데 조작하는 건 좀 테라 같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렇다. 음, 여자분들은 아이온 참 많이, 많이 하던데. 그 캐릭터가 이뻐서 많이 하더라고. 근데 아이온은 결국에는 제일 짜그만, 짜그만한 캐릭터를 하지 않아요? 제일 크기가 작은 캐릭터? 마지막에는. 이것저것 하다가 제일 작은 거더라고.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겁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진짜로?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이온은 오 년이나 했어요? 대박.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오래 했네. 아, 우리 편 누구 레이팅 있다. 누구야? 저것도? 아, 암세포군이구나. 아, 요즘은 무슨 게임이에요? 아, 계, 계정까지 삭제했어? 여자들이 많이 하는 게 서든. 서든 아니면은 아이오 많이 하더라고. 아, 직장 냉기야. 어, 월급날 연락해. <laughs>
그랑 활람의 은총.
일하느라 이제 접었구나.
아군 타워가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 펀치 맞았네.
아, 그래요? 그럼 그 적금 들고 와, 나한테. 착실하게 사네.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자, 갑니다.
무겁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진짜요?
밟아주마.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기 사업 좋지. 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럼 사업해서 성, 돈 많이 벌면 연락해요. <laughs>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다음에 두고 보자.
아, 이런. 안 돼, 안 돼! 아, 죽었다. 음. 그래, 잘 됐으면 좋겠네. 아, 근데. 뭐, 잘 안 돼도 여, 월급날 연락, 연락해. <laughs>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나 교정, 교정 빼면. 교정 빼면. 교정을 해가지고요, 밖에서 이렇게 먹을 걸 잘 안 먹거든요. 보통 사람들 만나면은 뭐, 먹, 먹잖아요, 일단. 술이든 뭐 밥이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내가 밖에서 잘 안 먹어요, 그래서.
제법 하는구나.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교정을 해가지고. 근데 이제 교정 거의 끝났으니까.
이쪽이 위험하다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음, 아, 진짜요?
힘을 보태주게. 흉물 밟아주마. 힘을 보태주게.
나 도와줘, 이거.
질러주라.
튀어. 어, 잡았어.
제법이군.
아, 되게 불편해요. 특히나 좀, 그 자꾸 이빨 사이에 끼잖아요. 교정, 교정 음식이. 그게 되게 불편해, 그게. 갑니다. 기간틱 빼어갑니다. 아, 됐어, 됐어. 음, 그죠. 근데 딱 이제 끝나면, 어, 끝나면 괜찮으니까. 끝나면 이제 좀, 외모도 더 세련되지고 하니까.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아, 그래, 상관받고 들어가고, 좋은 밤.
배달의 후원품인가? 밟아주마.
아, 납치당했어.
밟아주마.
아, 죽었다. 아, 우리 편 한명 나갔네? 뭐야. 이기고 있는데다가. 나, 한별님, 나 이거 교정 끝나서 대박나면, 어? 연락하고 싶어도 못할 수도 있어요. 그거 알아야 돼. 생각을 해봐. 내가 교정이 끝났어. 그럼 나 캠방송 안 할 것 같아. 난리 나는 거지, 그러면. 어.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미리 미리. 그러기 전에. 미리 미리. 갑니다.
흉물.
가자. 뭐야, 이거. 도망오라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그래요? 어떻길래? 아, 야, 아! 죽었다. 어떤, 어떤 스타일이래? 나는 외모는 그렇게 안 보는데 키? 여, 여자가 좀 키가 컸으면 좋겠더라고. 아, 키 작아요? 음, 저런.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그 다음에 내 키? 내 키 백팔십이.
징벌!
어떻게 다뤄줄?
당신들
지킬 건 지켜야겠지?
이거 다.
본진을 지켜야지, 바보들아!
아, 뺏겼어. 외모는, 여자 외모는 키 말고는 거의 성격 많이 봐서. 어. 그죠? 솔직히 키가 크면은 아무래도 옷, 옷태가 좀 다르죠. 이건, 이건 진짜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이에요.
지킬 건 지켜야겠지?
무겁게!
뭐, 뭐지? 뭐, 비율이 뭐니 뭐니 해도, 어, 기럭지 자체가 길어야지 비율이 나오는 거지.
징벌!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재단의 후원품인가?
음, 힙합에 뭐. 얘 뭐야 이거? 여기 있어요. 튀어, 튀어. 아, 나 깜짝 놀랐네. 저 밑에 숨어 있었어. 아, 엉덩이만. 또 힙업은 또 내가 또. 내가 또 힙업은 돼 있지.
제법 하는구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 나이에 비해 힙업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망가네, 이거.
밟아주마.
선배님 나이가 몇 살이길래 또
무겁게!
남자의 힙을 보는지.
밟아주마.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그래요? 본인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 아, 어려? 남자는 또 어린 여자 좋아하잖아. <laughs> 어, 나 죽겠다, 이러다. 브라보! 아, 죽었다. 아, 띠동갑이 넘어? 야, 그러면 이십 대 초반이라는 소린데. 나랑 띠동갑 넘으면. 음. 또 그러면 또 이제, 어, 나이가 어리다는 그 메리트가 있어서, 어, 키가 좀 작아도. <laughs> 어디서 띠동갑 넘는 사람 만나보겠어요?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근데 진짜 그 남자들은요, 그 남자들은 나이가 어릴 때 있잖아요. 이십 대 초반 중반 때는 좀 연상 여인을 동경해요. 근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나이가 들면 또 이제, 또 이제 아저씨들이 막 그러잖아. 어린 여자한테 환장하잖아요. 아, 그거가 왜 그런지 알겠더라고. 나이가 드니까. 뭐 막 그렇게 야한 거, 막 성적인 뭐 그런 게 아니더라도 나이가 어린 여자분들 보면 되게 막, 되게 막 생기가 넘치잖아. 그런 모습 자체가 보기 되게 좋, 좋더라고. 그냥 뭐래도 이쁜 거지. 그래서 여자는 이제 나이가, 나이가 깡패다. 어, 또 막 그 나이 많은 이제 여자분들은 또 이제 남자 아이돌 막 되게 이쁘게 보잖아요. 이쁘게. 뭐 성적이고 뭐 이런 걸 떠나서. 그게 그겁니다. 그냥 이쁜 거지, 마냥.
어떻게 다뤄줄까?
아, 잘못 섰어. 아, 도망가, 도망가다. 어, 살았다. 음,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는 나이가 어린 남자가 생각이 깊은 친구들도 있지. 예, 근데 아무래도 삶의 무게라는 걸 무시할 수는 없어서.
이쪽이 위험하다고.
인생을 괜히 헛산 게 아니니까 사람들이. 근데 또 나이가 못한 사람도 있긴 있지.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브라보.
이쪽이 위험하다고. 재단의 후원품 흉물 밟아주마.
음. 요거는 이제 여자 남자를 떠나서 사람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여자분들도 나이 어린데 되게 어른스러운 사람도 있고, 나이 많은데 나이가 못한 사람도 있고, 그죠? 남자 여자를 떠나서 이건 다 개인차가 좀 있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평균이라는 거는 아무래도 나이가 좀 있으면, 어, 살아온 그게 세월이 있으니까, 삶의 무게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평균적으로 조금 더 나을 활, 나을 확률이 높지, 어린 사람보단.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죽겠다, 이러다.
그랑 한람의 은총.
아, 힐링돼? 다행이네. 그럼 밤에, 밤에도 힐링해줄 수 있어. 밤에 이제 은밀하게 단둘이.
밟아주마.
아주 그런 힐링 좋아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밤에 아주 은밀, 은밀한 힐링으로. 아주 좋아합니다. 그것도 안 돼. 은밀한 힐링 얘기다 죽어버렸네. <laughs> 어, 밤에 이제 라면 먹는 거 좋아하지. 밤에 라면 먹는 거. 그러면 그 앞에 이제 떡, 떡라면을. <laughs> 예. 떡라면은 그냥. 아, 저거는 포기하겠다, 저 트롭은. 근데 이십 대 초반이면 아이온, 아이온을 오 년 했으면 뭐 중학교 때부터 했다는 소리야? 아, 레이튼이 좋구나, 이게. 전기가 좋네.
승리를 쟁취하기.
어? 잡았어. 누가 잡았어, 이거? 아, 고등학생 때부터? 그럼 진짜 띠동갑이겠네. 넘겠네, 띠동갑.
밟아주마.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들어가는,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안 들어가?
옛날에 딱 그지 뭐지 열한 살 차이 나는 여자를 만났는데 그 여자가 이제 내 나이 모를 때 그랬을 때 이제 둘이 이제 만나잖아요. 몇 살까지 괜찮냐니까 열 살, 자기 위로 열 살까지 괜찮대. 근데 내가 그 여자보다 열한 살 많았거든. <laughs> 아, 나 열한 살인데. 그러니까 웃, 웃더라고. 열한 살 더 많다고. 웃더니, 아유, 오빠 정도면 뭐, 한 살, 한 살 더 많은 건 뭐. <laughs> 이랬는데, 진짜 웃겼는데, 그때.
재단의 후원품인가?
되게 진지하게 대답했어, 걔가. 몇 살 가지고 괜찮냐, 위로. 나 나이 많다. 그러니까. 진지하게 딱 열 살, 딱 이러더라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laughs> 열한 살 더 많다고. 그때 좀 웃겼는데. 한타다. 어, 메이링님 반갑습니다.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밀어붙여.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음, 그래. 여, 여자도 그렇지 않나? 여자도 좀, 어, 어려 보이는 사람 많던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겼습니다. 어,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